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금일 우리 증시는 코스피는 약보합을 나타내며 이천구백육십이 포인트, 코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며 구백팔십삼 포인트에서 마감했습니다. 어제 코스피 종목군 일조 원을 매도한 개인이 오늘도 매도 우위를 나타냈습니다. 장 초반 개인의 매도세에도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며 지수를 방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장중 기관이 매도 우위로 돌아서며 지수는 하락세를 나타내며 마감한 것입니다. 기관의 매도세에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삼성전자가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한 엘지화학이 어제의 상승폭을 내준 것도 코스피 하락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코스피의 상당 비중을 차지하는 업종군들의 부진 속에 철강 업종군과 증권 업종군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철강 업종 중 대장주인 포스코는 강보합권에서 마감하기는 했으나 지난주에 십삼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에 이어 사상 최대 연간 실적 기록에 업종 후발주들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코스닥은 시총 상위 열 종목군 중 여덟 종목이 하락하며 아이티, 게임 업종군의 하락세가 견인하는 가운데 부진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이 매수 추이를 이어가고 있으나 기관이 다시 매도세를 나타내며 이천구백팔십 포인트 부근 저항감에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다음 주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어 국내 증시에 호재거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금리 인상이 반복적으로 증시의 발목을 잡으며 심리적 저항감에 밀리면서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분위기 변화, 이에 중요하게 작용하는 기관의 수급에 특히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